미안해 학생, 너는 저기 들을 게 없다. 야, 먹을 게 없네. 쟤 지금 죽어요. 지금 큰일 났어. 지금 지루해서 그냥. 아유, 너 그냥 오늘 좀만 참아라 좀. 너 삼촌 멀리서 왔어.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. 야, 이거 뭐 밥 먹고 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뭔 고생이니. 그래, 좀 저기 이해 좀 해줘. 삼촌 한 곡만 더 할게. 알았지? 어, 그래. 그럼 옆에서 좀 부탁 좀 드릴게요. 네. 자, 우리 이 노래 마지막 곡 정말 어르신들을 위한 노래, 우리 추억의 이미자 선생님의 노래죠. 동백아가씨. 이 노래 띄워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